인원점검 명렬표에다 이름을 쉽게 입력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아래 한글을 실행시킨 다음에요. 아래 한글에다가 이름, 콤마, 본인 전화, 콤마, 부모님 전화, 어머니 전화, 집 전화 순으로 콤마를 찍어가면서 이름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. 한 줄에 한 명씩이기 때문에요. 이름이 전화번호가 필요가 없으면 이름만 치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이름만 엔터를 치면서 치셔도 되고요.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싶으면 이름 뒤에 콤마를 찍고 그 학생의 전화번호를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또 콤마, 아버지 전화번호를 넣고 싶으면 아버지 전화번호도 콤마를 찍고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밑에 학생도 마찬가지죠. 이런 방법으로 아래 한글에다가 필요한 전화번호만 입력을 해서 학생들 명단을 만듭니다. 이렇게요. 자, 명단이 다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해야 될 일은요. PC에서 카톡을 실행시킨 다음에 자신에게 지금 만들어진 주소록을 보내는 일을 해야 됩니다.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. 지금 만들어진 이 주소록을요. 콤마가 들어간 이 주소록을 통째로 복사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카톡을 실행시킨 다음에요. 자기 자신한테 카톡을 보내면 돼요. 내용에다가 방금 콤마가 들어간 그 내용들을요. 콤마가 들어간 내용을 붙여넣기 해서 전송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컴퓨터에서 할 일은 끝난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스마트폰에서 할 일만 남았는데요. 스마트폰에서 카톡을 실행시키고 자신에게 온 문서를 복사해서 인원점검 명렬표에 붙여놓으면 됩니다. 그럼 스마트폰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스마트폰에서 가보면 보낸 그 메시지가 본인한테 이렇게 와 있을 겁니다. 본인한테 온 메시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메시지를 꾹 누르면 이렇게 복사를 할 수 있거든요. 전체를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미리 설치해 놓은 인원점검 명렬표 앱을 실행을 시킵니다. 실행을 시키고요. 우측 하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서 우측 하단에 있는 이 메뉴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반 선택 버튼을 또 눌러서 원하는 반을 선택을 합니다. 그럼 9반에다 넣어볼까요? 9반을 선택을 했더니 9반에는 지금 이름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죠? 그럼 이제 좌측 아래에 있는 이름 입력을 누르고요. 거기에다가 아까 카톡에서 온 걸 붙여넣기를 해야 되는데요. 한번 눌러서 밑에 이름이 나오게 하고 또 한번 꾹 누르고 있으면요, 붙여넣기가 뜹니다. 붙여넣기를 하면 아까 카톡에서 복사해온 내용들이 그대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돌아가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다른 반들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이런 방법으로 원하는 반들을 입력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